자, 피코바이오에서 나온 슈퍼 리프팅 프로그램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효소가와 스파레이 강남 신사 쪽에 있는 찜질방인 스파레이 3층에 있는 효소가와에서 사용을 해봤어요. 굉장히 강력하게 리프팅이 되고요. 계속 사용하다 보면은 진짜 주름 개선이라든가 리프팅이 도움이 돼요. 리프팅에. 자, 효능 효과를 보면은 피부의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본품 적당량을 취해 피부에 골고루 펴 바릅니다. 이게 사용도 간단한데요. 굉장히 얼굴이 그 모양이 달라질 정도로 굉장히 강력해요. 슈퍼 리프팅 프로그램 피코바이오 Moisturizing Anti-Wrinkle Nourishing Regeneration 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슈퍼 리프팅 팩이 6mm 10개, 그리고 리프팅 폴리머가 1mm 10개, 리프팅 wrinkle 크림이 30g. 그러니까 이게 리프팅 팩에다가 폴리머를 섞어 가지고 붓으로 펴 바르고요. 그리고 마르고 난 다음에 물로 씻어내면 돼요. 그리고 마무리는 wrinkle 크림을 바르면 돼요. 자, 슈퍼 리프팅 프로그램의 브로셔인데요. 보면 사용법이 잘 적혀 있고요. 소개도 적혀 있고요. 이게 정말 초강력한 리프팅 팩이라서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면은 훨씬 더 도움이 돼요. Strong lifting effect, 혈액순환까지 도움이 되고요. 불필요한 지방 제거에다가 모공이 늘어지잖아요. 모공도 탄탄하게 wound healing까지 되네요. 상처 치료에다가 skin regeneration이니까 세포 피부 재생에도 도움이 돼요. 이게 보면 이 폴리머를 이렇게 따서 팩에다가 넣고 30초간 흔들어 주면 되거든요. 효과도 보면은 이게 나이가 있는 분들이 확실히 더 도움이 되죠. 저도 이거 해봤는데 진짜 슈퍼예요. Super strong effect.
단 한 가지 주의할 점은 30분 정도 말려야 되는데요. 그 사이에 이제 부채질을 하면서 말려도 상관없지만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리는 게 더 좋고요. 말하거나 웃거나 하면은 안 돼요. 그러면은 효과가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가만히 팩을 바르고 자연적으로 말리고 하는 게 좋아요. 가벼운 자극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시간이 좀 지나면은 바로 가라앉으니까요. 자, 리프팅 팩에다가 팩 하나당 폴리머 한 개, 요거를 뚜껑을 따고 요거를 오픈, 요 정도까지 오픈해서 이거를 넣고요. 그리고 흔들어 주면 돼요. 흔들고 나서 자연스럽게 말리는 게 좋고요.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리프팅 프로그램에 크림을 바르면 돼요. wrinkle 크림이니까요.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 이건 손 말고 브러쉬로 이렇게 도포하면 돼요. 브러쉬도 동봉돼서 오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보면은 이 판이 블루가 있고 블랙이 있는데, 블루 같은 경우에는 수출 전용 제품이거든요. 수출 전용이라서 훨씬 더 고급스럽죠. 슈퍼 리프팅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하고 있고요. 이게 모든 피부 타입에 다 도움이 돼요. 피코바이오의 수출 전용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열어볼게요. 여기 보면 피코바이오 브로셔 있고요. 폴리머가 이거예요. 폴리머 10개, 그리고 팩이 10개. 이게 끝나고 나서 리프팅 크림 바르면 되고요. 브러쉬도 같이 있어서 브러쉬로 손댈 필요 없이 펴 바르면 돼요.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했어요. 자, 폴리머 같은 경우에는 이 뚜껑을 이렇게 올리면은 이렇게 찢어지면서 오픈할 수 있어요. 위생적이죠, 굉장히. 자, 슈퍼 리프팅 팩을 이제 개봉을 하고요. 폴리머는 뜯었거든요.
이 액을, 폴리머를 팩 안에다가 넣어서 흔들면 돼요. 자, 지금 폴리머를 넣었고요. 이렇게 뚜껑을 완전히 오픈하지 말고 여기를 잡고 흔들어요. 30초 정도. 그러면은 두 개가 섞이니까요. 리프팅 팩하고 폴리머가 섞이고, 그리고 요거를 얼굴에다가 골고루 바르면 돼요. 자, 일명 괴물 리프팅이라고 하는 피코바이오에서 만든 리프팅 팩이에요. 슈퍼 리프팅 팩. 요게 폴리머랑 같이 오는데요. 이 팩에다가 폴리머 요거를 넣어서 흔들어서 만든 게 요거예요. 한 30초 정도 흔들어 주시면 되고요. 동봉된 브러쉬로 얼굴에 발라주면 돼요. 저는 그 스파레이 강남 신사점에 있는 스파레이 찜질방에 <clears throat> 위치한 효소가와에서 이 리프팅 프로그램을 해봤어요. 근데 정말 강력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문했는데요. 브러쉬로 골고루 이렇게 발라주면 되고요. 자연 건조를 하면 돼요. 그리고 건조하는 동안 말을 하거나 뭔가를 먹거나 하면 안 돼요. 뭐 다 아시죠? 근데 이게 나이가 있으신 분들일수록 훨씬 더 이렇게 before after가 차이가 나요. 꾸준히 하면 진짜 효과가 커서 피부 진정이라든가 모공 축소, 주름 개선, 리프팅 다 도움 받을 수 있어요. 이게 엄청 강력하거든요, 진짜. 나중에 건조되는 거 보면 얼굴이 좀 웃길 정도로 강력해요. 이렇게 얼굴 전체에 발라주면 돼요. 지금 바르고 있는데요. 제형이 꼭 사과잼 같은 그런 모양이에요. 주름이 걱정되는 곳에, 나이 들면서 생기는 주름은 진짜 어쩔 수가 없지만 또 개선이 가능하니까요. 한 팩은, 개봉한 한 팩은 당일날 바로 소진하는 게 좋아요. 브러쉬도 감촉이 좋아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자, 피코바이오의 슈퍼 리프팅 끝났고요. 정말 괴물 같은 <laughs> 리프팅이에요. 이게 이렇게 마르면서 굉장히 뭐랄까 엄청나게 당겨주는 그런 힘이 강해요. 피부도 굉장히 좋죠 지금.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이 크림을 바르면 돼요. 슈퍼 리프팅 프로그램의 크림. 요거 같은 경우에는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이에요. 발라볼게요. 열어볼게요. 크림 제형이고요. 이제 얼굴에 발라주면 돼요. 자, 피코바이오의 슈퍼 리프팅 프로그램의 마지막 단계인 크림이에요. 뚜껑에 묻은 게 아까우니까 <laughs> 발라볼게요. 슈퍼 리프팅 팩을 했을 뿐인데 피부가 지금 엄청 번쩍번쩍하죠? 골고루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자, 피코바이오 리프팅 프로그램의 마지막 단계인 wrinkle 크림인데요. 지금 저는 다 발랐어요. 시작하기 전하고는 완전 피부가 딴판이죠? 엄청 좋아요. 이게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즉각적으로 이렇게 리프팅 되니까 게다가 피부까지 좋아져요. 그러니까 젊을 때부터 20대부터 관리하면은 정말 <laughs> 끝내주겠죠? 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어린 여자부터 나이 든 여자까지 다 좋은 것 같아요. 특히나 나이 든 중년 이상의 분들은 얼굴에 주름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만약에 오늘이라든가 내일이라든가 급하게 뭔가 중요한 약속, 뭐 결혼식이라든가 뭐 사진 촬영이라든가 살다 보면 그런 일들 있잖아요. 그럴 때 긴급하게 집에서 바로 사용해서 화장하고 나가면 얼굴이 달라졌다는 얘기 들을게요. 지금 훨씬 탱탱해졌고요. 주름이나 이런 것들도 금방 이렇게 잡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피부가 굉장히 느낌이 좋고요. 이거 좋아요. <laughs> 효소가와에서도 할 수 있으니까요. 효소가와에서 받는 것도 좋은데 집에서 혼자서 관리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제품 자체가 좋으니까요.